근데 진짜 놀랍게도 막 다 피해. 어때요? 참 쉽죠? 막 이러면서.
자기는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시키면?
근데 우리 조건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?
취업사기야. 이 닉네임 가려야 돼.
뭐?
이초홍 유튜브.
오.
오.
어두워.
오.
멋있다.
오. 뭐야?
아니 근데 우리 코디 잘한 것 같긴 해.
뭐야?
그러니까 역시 염색은 초홍결로.
예뻐.
감사합니다.
아니 근데 카단 이 새끼 어디 갔어? 먼저 간 거 아니었어?
그러니까.
그러게 얘 어디 갔냐?
가자잉.
낙사 있나?
딜이 너무 안 바뀌는데?
아니 딜이 안 박히는 건 둘째치고 피가 이상한데? 어 빨간 거?
뭐야.
오오. 어? 뭐야? 잠깐만 200만?
이거 강화 왜 했냐 이거? 이러고 아니 잠깐만. 너무 아픈데?
아니
아픈 게 아니라 즉사잖아 이거는.
와 개지린다.
아 이건 제육이 아니라 불닭인데? 배 아파.
이거 핵불닭이야 이거. 처음에 나왔을 때는 와 카멘 깨면 2만 골에 사관문 깨면 4만 골 준다고? 미쳤다 이랬는데 지금 배텐값 얼마 나갔어 씨.
2만 골밖에 안 줘?
깨야 뭘 받아가든지 하던데.
사관에 이제 좀 디진드 돈가스 이런 느낌.
그러게 나중에 QA팀 플레이하는 거 보여줬으면 좋겠다 방송.
근데 진짜 놀랍게도 막 다 피해. 어때요? 참 쉽죠? 막 이러면서.
자기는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시키면?
QA팀만 깰 수 있는 거 아님? QA팀의 그 우대 조건이 게임 상위 0.1%의 실력을 가진 사람들 우대 잘해.
0.1?
어 맞아. 어제 잠깐 봤어. 맞아. 근데 우리 조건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?
취업사기야. 이 닉네임 가려야 돼.
나 화장실 좀.
스펙 보여주고. 어때요?
자고와도 사카시 하고 싶네. 씨.
놀자 그럴까?
손 어디로 드냐?
그게 나을 현명할 수도.
이거 근데 이거 약간 여기 서 있으면 안 맞는 것 같던데?
그거 삼겹살이야 삼겹살.
아 삼겹살이야. 따다당 하는 거. <laughs> 바로 맞죠?
두 번.
두 번.
나 파란색인데? 나 파란색인데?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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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동수경도 죽었네?
그냥 그래도 너가 압도적이긴 해.
형 무섭게 따라오고 있는데 근데? 아 씨발.
세 명.
아니 조합이 아니고 너 캐릭을 바꿔야 될 것 같아. 너 에스더 2개 했으니까 3개까지도 가자.
야, 강지로한.
강지로한.
아 이거 초홍 누나 건슬 들어올래? 아이디 바꿀래?
아니 나 손목 날아다녔으면 하루만 줬으면 네 건슬 따잇 할 수 있을 것 같아. 농담 농담.
12. 그 다음에 완전 중앙, 완전 중앙.
아, 중앙이었어.
내가
미안하다.
아 이게 밑에 따라가다가 아 또 너야. 아 저 사람 따라갔지 나. 나 미치겠네 진짜.
물자 나 쫓아온다며.
등치가 커가지고 저거 아.
아이씨.
나는 내가 보고 내가 움직이다가 하나 못 본 거거든? 저 새끼는 나만 본 거야.
그러니까 아니.
아 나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. 아.
씨발 이제 시력 이야기까지 가는 거냐고.
혹시 너희들 디지털 마이브런스 맵 놓고 하니?
<laughs> 뭐요?
뭐라고?
뭐?
이제 내절로 가는구나.
아니 왜냐면 내 방 시청자들이 진짜 인정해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불구스름해서 여기가 좀 빨갛잖아. 여기가.
어 그러게 오빠 저기 왜 빨개?
그러게?
아 오빠가 이제까지 못 피한 이유가 있었네.
진짜 아무리 눈을 부릅떠도 다 빨개가지고 미안해.
한번 다시 들어가 보자.
씨발.
아 부럽다. 하드 트레이닝에서.
우리도 같이 하드 트레이닝 했는데.
진도가 안 나가고 있다고 삼시가.
나도 이제.
불 받았어 그냥. 말이 안 되지. 세상이 공산당인데 씨발 말이 되냐고.
내가 무슨 말을 들은 거야 세상에.
좋겠네.
속보.
응?
깨달음.
<laughs> 나이스! 한동숙 각성.
돌리야.
어?
참 사람이 좋다.
<laughs> 왜? 아, 나 진짜야.
이 정도면 씨발로만 좀 그만해. 이러면 했는데 참 계속.
아니 저 형 축의금 받으려고 저러는 거잖아.
무슨 말이야? 보듬어야지. 보셔야.
도대체 스택을 얼마 쌓는 거야 지금?
할 수 있어.
어이, 칸형 움직임이 날카롭네. 부드러워가지고 그냥.
아니 이 오빠 진짜 뭐 그냥 <laughs> 축의금을 집 한 채 받아내고 싶은 거야 이거.
돌리 오빠 뭐 미션 걸렸어?
야, 수금행동 레전드네.
저 사람이 결혼 발표했을 때부터 이상해졌어.
아 씨발 카멘 1년 동안 하고 싶다 그냥.
아, 일 잘못 봤어 내가.
어? 뭐야? 니나부 터졌다.
어 나도 니나부 터졌는데? 뭐야?
아 이난나 이난나.
이난나 이난나.
이난나 이난나.
이난나를 이제 니나브라고 한다고?
니나부 좋긴 하다.
잠깐 쉴까?
이거 살려주는 게 씨발.
이난나라고. <laughs> 이 니나브가 아니라 이난나라고.
나 레어닉이야. 필터링드다 레어닉.
형 닉네임 쳐봐.
뭐가 필터링이래?
와쌈.
피자와 지코가 이게.
뭐? 나 왜 오자마자 먼지요?
내 닉네임 말한 거야.
닉네임.
아.
신고할게 삼시가.
삼식이 아이디가 사스가 들어와 버린다고.
안 되겠다. 어.
맞네. 피사스이코네.
삼식이 형 그럼 신고해서 닉네임 변경시키자 우리. 다른 닉네임으로 만들자.
진짜 할게 진짜 할게.
신고할게.
왜 신고를 하냐고.
신고가 되네?
아니 지금 여기
부적절한 이름 사용.
삼식 닉네임이나 만들어내. 또 어디 갔냐고 행방불명이야 지금.
이 사람 닉네임에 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 괜찮은 건가요?
아니 공짜로 닉변 시켜주려고.
그러니까 형 이거 닉변권 얼만 줄 알아? 야 19,800원인데 닉변이?
한잔해.
아끼려면은 폰백을 아껴주지.
<laughs> 그건 나도. 씨.
진짜 먹고 싶네.
어 나 아까 먹었네.
삼식아 하나 돌려라.
아 포쇼 오빠 진짜 조용히 이상한 소리 하네.
피자.
삼피자.
뭔 삼피자요.
진짜 쪼잔하다 진짜 쪼잔해.
제30 다 죽었다.
100만 30팬을 이렇게 등 돌리는 거야?
아유 진짜.
3피자 안 돌리면 닉네임 신고함.
먹었어요.
나 지금 엉덩이랑 허리가 너무 아파.
야 그러게 어떡하냐?
파스 기프티콘 있나?
소탐 대신하지 말자. 허리 때문에 퍼크를 포기하지 말자.
제발 고마워 형.
우리 허리 아니잖아. 카멘은 우리 카멘이고.
역시 맏형이야. 뭐가 중요한지를 알아.
줄 건 줘.
줄건 좀. 아니 다주가 그렇게 요리를 잘한다던데?
아 진짜?
캬.
아 노돌리 있는데 어떻게 이겨? 그치?
아 저번에 그 돌리 형이 해준 밥 어디 똥 존나 잘 나오더라. 뭐 넣은 거야?
아 나 단 거 먹고 있는데.
아 나 변비 있어가지고. 나 아까 항문 주름 없었잖아요.
아씨.
아 밥 먹는데 개새끼야.
에이 진짜.
비길러 누나, 비길러 좀 내가 지금.
아니 물자 네가 그래서 변비인 거네. <laughs> 항문에 주름이 없어가지고.
9 9.
아 9.
아, 이 새끼 꿀밤 이 새끼야.
아 미안하다.
우리 안 들어간 것도
아니 물주가 되게 진지하게 미안하다 이러니까 할 말이 없어지네 잠깐.
왜 물주한테 뭐라 그래?
아 왜 그랬어 너?
내가 뭐?
야 팀 탓하지 마.
팀 새끼네 이거.
씨발
진짜 괜찮아. 에이징 커브가 이상한 건 아니긴 해.
아니 물주야 괜찮니?
목을 치고 오래 버티긴 했다.
그러니까 잘했다 잘했어. 보듬어 보듬어.
나 오늘 또 개동숙으로
개동수?
뭐?
나 이제 어엿한 1인분 하는 사람 된 거야 지금. 미안하다.
아, 또 너야!
저것만 기다리고 있었어 씨발.
뭐 하는 거야?
오, 씨!
욕을
스파이스.
아! 집중해!
잘 안 죽는 애들을 가만히 있는데 꼭 뒤지는 애들만 사나워 존나 갈기고.
시작
증오해 증오.
진짜 괴물지 기대해 진짜. 지환아 진짜 기대해.
귀걸이. 공부하면서 듣기 좋은 메이플
리쌍고 리쌍고 피즈.
엘리니아.
파이팅.
어? 초홍 누나 안 왔는데?
어? 처음에 안 왔어?
일단 해봐.
장실점하고 안
일단 해봐. 무력 빡빡하게 해봐.
일단은 레전드.
아니 화장실 간다고. 아이 개새끼들아.
물정이 하자에서 한 거야.
개새끼야.
해봐.
아이고 까비 까비.
또 자고 일어나서 바로 오자.
좋아 좋아.
아 고생했어.
고생했어 고생했어.
고생했어.
좋았다. 잘했다.
넘어가자. 내일은 밑에 가 백주 가자.
수고했어.
아.
가야지 가야지.